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승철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승철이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떤 곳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아픈 와중에도 배변 실수 한번 안 하고 마지막까지 엄마를 힘들지 않게 해서 효자라는 이야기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50견 팔의 통증, 오랜 치료에도 낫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깨끗이 나았다고. 승철이가 하늘나라로 가면서 엄마에게 주고 간 선물이라고 생각하는데 맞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부족한 엄마에게 와서 너무 미안하다고 이 말을 해주고 싶다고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족 모두 승철이를 다시 만나고 싶은데 승철이의 생각과 마음은 어떤지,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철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보이는 건요, 산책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산책을 이 아이는 당당하게 잘 걷는 모습입니다. 웃음을 머금고 있고 산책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즐거워 보이고 있어요. 가끔씩 뒤돌아볼 때 엄마가 잘 따라오는지도 지켜봅니다. 다른 동물 친구는 무시하거나 관심을 두지 않아요. 그리고 산책은 짧은 거리였지만 그래도 행복한 외출이었어요 라는 말도 들립니다. 집안에서는 다닥다닥 집안을 다니는 발소리, 그리고 엄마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아이는 모든 아이들이 다 그렇지만요, 엄마를 좋아하고 있어요. 내가 관심 가지고 있어요. 바라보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승철이도 마찬가지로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승철이의 영상의 그 짧은 짧은 그런 영상을 봤을 때 뭔가 이거 제가 전해드리면서 뭔가 특징될 만한 것을 딱히 전해드리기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 너무 평범하고 너무 조용하고 그냥 늘 있을 만한 그런, 한마디로 이 아이는 사고를 치질 않아서 눈에 안 보이면 그냥 원래 없었던 것처럼 아마 느꼈을 거예요. 이 아이는 굉장히 착해요. 그래서 엄마가 걱정이 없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사고 칠 만한 그런 게 보이질 않아요. 네. 그래서 이 아이는 참 전해줄 만한 게 내가 뭔가 이렇게 좀 특징적인 거나 뭐 이런 것들이 보이면 엄마한테 전해주면 엄마도 좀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 아이는 굉장히 모든 면에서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평범했고요. 또 다른 쪽으로 돌려서 이야기하면 이 아이는 모든 것에서 다 평균 이상으로 조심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많아요. 사고를 치지 않아요, 이 아이는. 그래서 엄마가 함께하는 동안, 가족들이 함께하는 동안 이 아이는 별로 어려움이 없었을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을 보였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승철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천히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웃음을 띠고 있진 않지만 그냥 아무렇지 않은 평소의 모습으로 걸어와 줍니다. 인사를 나누었어요. 승철이 안녕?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목소리는 초등학교 한 5학년? 네, 한 5, 6학년 정도로 들려요. 네. 엄마가 승철이 만나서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하려 왔어. 들어보고 혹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지금 엄마는 어떤 곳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잖아요. 네, 똑같이 물어봤어요. 받은 영상은 이렇습니다. 일단 아이들이 있긴 한데 그거 이전에 그게 저에겐 그것도 중요하긴 했지만 그냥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넓은 시선, 네. 그리고 큰 팔을 가진 아주 고귀한 영혼의 시선과 품 안에 앞에 놓여 있다라는 거였거든요. 네, 이 아이들은 그냥 단순하게 보면 뛰어놀고 있는 여러 아이들의 모습이었지만 네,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실제로는 모든 보호 아래 지켜지며 보호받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네, 그리고 친구도 있었습니다. 여럿이 함께 뛰어놀기도 했고, 또 한 가지 모습은 둘이 서로 기대어서 자고 있는 모습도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느낌적으로는 따뜻합니다 라는 것이었어요. 햇살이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잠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라는 느낌적인 것을 받았습니다. 네, 어떤 거대한 시선과 품, 네, 그런 영향력 있는 어떤 영체의 보호 아래, 네, 이 아이들은 함께 뛰어놀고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전해주길 원하신 내용이요. 아픈 와중에도 배변 실수 한번 안 하고 마지막까지 엄마 힘들지 않게 한 승철이에게 고맙다는 말을 네, 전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나는 마지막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엄마를 슬프게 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내가 실수하면 엄마는 슬퍼할 것이니까요. 다행이었습니다. 몸은 따라주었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주신 내용이요. 오십견과 팔의 통증, 네, 오랜 치료에도 팔을 올리지 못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은 깨끗이 나았다는 말. 네, 승철이가 별이 되면서 엄마에게 주고 간 선물일까? 라고 네, 물어봤습니다. 다행입니다. 기뻐요. 라고 합니다. 내가 줄 수 있는 사랑은 엄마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엄마는 엄마의 아픈 몸에 신경 써야 할 것을 저에게 나누어 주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치유가 더딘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엄마 자신에게 사랑을 많이 해주세요. 나의 선물이 아닌 엄마의 원래 사랑으로 나온 것입니다. 엄마는 훨씬 전부터 안 아플 수 있었는데 그걸 저에게 나누어 주신 것이에요. 엄마의 사랑이에요. 라고 합니다. 승철이 팔에 메어진 빨간 실팔찌 엄마가 지금도 아직 차고 있다는 말 전했고요. 부족한 엄마에게 와서 모든 것이 미숙했는데 승철이에게 너무 미안하고 해주고 싶은 게 많다는 말 네, 전했습니다.
나에겐 엄마만 있었습니다. 엄마는 모든 곳에 마치 신처럼 저를 안내했습니다. 내가 보기에 엄마는 완벽했어요. 부족한 거 어떤 거 말하는 건가요? 엄마는 가장 중요한 것을 매우 잘하셨어요. 사랑에 인색하지 않았습니다. 매우 용감했고 단호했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까지 엄마와 가족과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저를 보호하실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마지막까지 엄마의 몫을 완벽히 해주셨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와 누나 그리고 형, 아빠는 모든 가족은 승철이를 꼭 다시 만나고 싶어 하셔 승철이의 마음은 어떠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가족 모두 원한다면 우린 또 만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의 이 마음을 계속 가질 수 있다면 우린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기다리는 것을 알고 있다면 나의 대답은 명백합니다. 돌아갈 거예요. 다시 만나러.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어디서든 사랑 많이 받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 달라는 말, 그리고 종종 연락 계속 전할게 라는 말도 전했습니다. 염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엄마의 지금 마음을 우주도 잘 알고 있어요. 우주가 그 마음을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저에게 준 사랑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에 이곳에서도 행복합니다. 엄마를 자주 찾아갈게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승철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뭐랄까, 착한 것은 뭐 어떤 아이든지 다 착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는 행동적인 면에서도 많이 착했던 것 같아요.
자주 찾아간다라고 하고 있고요. 엄마와 가족들 모두가 돌아오길 기대하고, 네, 만날 거라고 확신하시나요? 그러면 빨리 만나실 거예요. 꼭 만나실 겁니다. 네. 저에게 아이에게 묻는 대답은 분명히 명백해요. 돌아온다라고 했거든요. 저에게 물어봐도 마찬가지예요. 네, 엄마가 확신을 가지고 그 마음을 기대하고 있다면 저는 똑같이 이야기할 거예요. 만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만난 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니 충분히 그 마음을 갖고 계속 굳건히 갖고 싶으시면요. 영상에 그 어떤 영상을 선택하셔도 돼요. 아무거나 영상을 선택하셔서 보시면 엄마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줄 그런 다른 아이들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네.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